지만요. 고로 어, 이 콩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서 해석을 한다면 사실 오케스트라 popping까지 어, 들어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콩이냐면 어, 무산소 내추럴 중에는 어, 에이에스디들, 에이에스디 특징들 중에 어, 어떤 콩이냐, 파나마 그리고 콜롬비아에서도 더블 무산소 내추럴 케이스들, 에이에스디들은 어, 오케스트라 팝까지도 오지 않아요. 너무 그러면 찌르는 듯한 짠맛과 함께 오기 때문인데, 이 콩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한번 제가 tasting을, 이 콩은 아니지만 이 브라질, 브라질 무산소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에 있어서 네, 앞쪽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콩 상태로는 물에 풀었을 때는 괜찮다. 물에 풀었을 때는 괜찮으나 어, 옆에가 좀 시끄럽네요. 그죠? 우리가 지금 칸막이가 잘 기분 좋으신 일이 있으신가 봐요. 아, 귀 기울이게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요. 네. 아, 목소리가 크시네요. 그죠? <laughs> 자, 그래서 네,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보냈어요. 앞에 완전한 앞쪽의 해석보다는 조금 더 보내서 밸런스로 갔는데, 어, 여기에 밸런스는 그 찌릿한 신맛이 물에 풀어졌을 때가 아니라 원액에서 감칠맛 돋게 나오면서도 전체적으로, 어, 산미가 부드러운 산미가 잘 사느냐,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오늘 테스팅하는 데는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녹임은 아주 괜찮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녹임이 좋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내리다가 갑자기 또 농도가 묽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시간 지연 잘 해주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앙은 반드시 열어줘야 돼요. 갓 볶았기 때문에 중앙을 못 열, 못 연 콩은 아무래도 금세 묽어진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우리 옆집은 금술이 좋으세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웃음이 떠나질 않는 분이신데 오늘은 또 늦게까지 일을 또 하시네요.
중앙 내려가고 있어도 중앙이 안 열린 것 같다면 열어줄 필요가 있죠. 네. 그리고 중앙이 뚫렸다면 너무 과도하게 물을 부-, 부을 필요는 없어요. 닫아줘야 되는 시점이니까요. 음, 계속 물이 들어가는데 어딘가에서 계속 정체되는 듯한 그 형, 현상이 있어서 어, 중간에 한번 다시 열어준 겁니다. 그리고 농도는 마음에 들게 나오고 있어요. 네, 앞쪽에서 배출한 콩의, 어, 농도로는, 어, 지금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금세 묽어질 수도 있어요. 갓 볶았기 때문에. 그래서 중앙 열어주고 시간을 통한 지연, 녹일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힘이 좋죠. 갓 볶은 콩들이 가지고 있는, 어, 그 녹임에 있어서는 이 수용됐다 하더라도 그걸 빠르게 밀어내는 힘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로 빠르게 그 기포 등이 형성돼서 밀고 올라오는 만큼 밑, 밑으로도 힘이 작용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 어떤, 어떤 측면에서는 좋을 수도 있고 어떤 측면에서는 이거는, 어, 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산미를 좀 강조하고 있는 콩에서는 조금 빠른 추출을 해줘도 그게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 감칠맛, 좀 더 무겁고 깊은 맛을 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거는 좋은 특징이 아니겠죠. 자, 여기 네, 현상을 하나하나 우리 보면서 하시자, 하시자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상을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